맛있겠다.
어떤 거?
이거요. 초코. 이거예요.
아, 그거?
가까이 내 걸 가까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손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빵이 있다.
감사합니다. 800원이요.
되게 맛있더라고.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어가지고.
맛 때문이죠. 예, 맛있으니까. 싸고 맛있으니까. 예.
다른 빵을 먹으면 방부제가 좀 들어가나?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여기 빵은 부담이 없어요.
사람들의 건강과 입맛, 가격까지 삼박자를 골고루 갖춘 빵을 만드는 윤태웅 사장. 그에게 빵이란 무엇일까?
빵은 지금 나를 다시 살린 소중한 친구죠.
단순히 먹거리를 넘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은 빵이 담긴 사연, 지금부터 만나보자. 아직은 어두운 이른 새벽. 홀로 불 켜진 가게에서는 사장 윤태웅 씨가 가게 문을 열고 준비 중이다. 출근하고 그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바로 빵 반죽 준비다.
요건 이제 우리밀이고요.
빵을 만들 때 반드시 우리밀을 고집한다는 윤태웅 씨. 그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밀 식빵에 우리밀이 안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100% 우리밀로만 해서 작업을 하는 거죠.
기본 재료는 하나지만 그것으로 만들어내는 빵 반죽은 여러 가지. 윤태웅 씨의 가게에서는 이 반죽들로 다양한 종류의 빵을 만들어내고 있다.
반죽을 도대체 몇 종류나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작네요. 보통 한 15개에서 16가지에서 18가지 하고 있어요.
빵 종류는요?
빵 종류는 한 50가지 되죠. 50가지 정도가 될 겁니다.
그럼 매일 만드시는 거예요?
예.
윤태웅 씨는 가게에서 파는 모든 빵을 혼자 만들어내고 있는데
엄청 바쁘시네요.
예, 지금 시간이 제일 바쁜 시간이죠.
이곳 저곳 각 통에 담긴 반죽들이 잘 섞이고 있는 건지 중간중간 꼼꼼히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다.
이 상태가 지금 반죽이 된 상태죠. 글루텐이 몇 퍼센트까지 잡혔는지 확인하는 건데요. 지금 뭐 잘 된 상태고요. 막을 펴가지고 지문이 보일 정도까지 돼야 저희는 100% 됐다고, 글루텐이 형성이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상태가 돼야 빵의 볼륨감도 있고 식감도 훨씬 좋아집니다.
그렇게 정성스럽게 반죽을 마치고 나면 오븐에 넣고 잘 구워내는 일만 남았는데 맛도 크기도 다른 다양한 종류의 빵들이 시간에 맞춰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쯤 가게로 출근하는 한 사람. 윤태용 씨에게 아주 특별한 사람이라는데.
이분은 누구세요?
아주 집사람이고요. 매장에서 이제 포장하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사모님이시구나.
예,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몇 시에 출근하세요, 보통?
저요, 7시 반에서 8시 사이요.
아, 항상 그 시간에 출근하시는
아침에. 네.
아내와 함께 이곳에 빵집을 연 지 올해로 8년째. 이제는 제법 입소문이 난 가게가 됐다.
3개군요.
멀리서 찾아오는 손님들도 상당수다.
아, 이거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저기 위에. <laughs>
한번 먹어보면 그 맛을 잊지 못해 또 찾아오곤 한다는데.
아, 이거 와이프가 사오라 그래가지고 <laughs> 저 뭐 워낙 좋아하는 거라 이거 부드러워가지고.
엔젤 시폰.
아, 엔젤 시폰이요? 아, 엔젤 시폰 사가지고.
<laughs>
아, 그래요?
네.
아내분이 여기 빵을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이게 특히 이거 엔젤 시폰 되게 좋아해요.
하얀, 예. <laughs>
이 빵의 어떤 매력에 반한 걸까?
확실히 부드럽고 촉촉하고 그래야 되나? 네, 되게 맛있더라고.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어가지고 지금 원래는 2개 사려고 그랬는데 와이프 친구가 이 주변에 한 3명 정도 있거든요. 그 친구들도 다 이걸 사고 싶어 하는데 저만 차가 있어가지고 저 아니면 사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아마 분명히 줄 거예요. 아마.
여러 손님들이 다녀가고 조금 한숨 돌리는 시간이 되면 아내 이영은 씨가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있다. 바로 남편의 오른팔 상태다.
딴 거는 이거 빵 만들 때 했어요.
응? 이거 언제 다쳤어, 이게. 이게 뭐야.
모르죠, 뭐가.
응. <laughs> 너무 많이 다쳐요. 이게 뭐야. 이게 안 보였으면은 아예 몰랐을 거예요. 아픈지도. 그러니까 보니까 아픈 거지. 이런 <laughs> 병이라. <laughs>
언제 몰랐어요.
모르셨어요, 그러면? 어,
집사람이 얘기해서 알았죠.
전혀 거의 감각이 없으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거의 몰라요. 이 정도는
건드리지 않아도.
윤태용 씨의 오른팔은 왜 이렇게 된 것일까?
아, 뇌출혈로 갑자기 쓰러지셔가지고 응급실에서 중환자실에서 꽤 계시다가. <laughs>
빵집을 하기 전 토목 엔지니어로 일했던 윤태용 씨. 항상 바쁘고 힘들게 일하던 그는 어느 날 갑자기 현장에서 뇌출혈로 쓰러졌다.
살고 싶은 마음은 거의 없었죠. 중환자실에서 꽤 이제 정신 좀 차리고 보니까는 완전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당시 애들은 어리지 집사람이 있지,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갔구나 생각했어요. 이제 끝났구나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게 또 잘못된 게 하다 보니까 또 CRPS가 왔어요. CR, 그러니까 복합 통증 증후군이라 그래가지고 그게 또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때는 팔을 병원 가서 잘라달라 그랬으니까. 근데 진짜 제가 옛날 생각나네.
옛날 생각이 울고.
<laughs>
이제는 힘든 고비를 다 넘기고 편히 웃을 수 있게 된 부부. 아내의 희생과 노력이 없었더라면 지금 이 시간을 만날 수 없었을 것이다.
하다못해 화장실 가서 뒤처리도 못하고 화장실 가는 게 힘들었으니까 그걸 다 집사람이 해주더라고요. 중환자실에 누워있을 때라든지 휠체어 타고 다닐 때 다 옆에 있던 건 아무도 없었고 집사람 혼자 있었으니까 그때 못 있습니다.
<laughs> 눈물 나려고 그래.
그때 생각하면 되겠지.
아, 너무 안 힘들었는데? <laughs> 안 힘들었어요?
왜 그러세요, 갑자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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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때 생각하면
아니야, 안 힘들었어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윤태홍 씨에게 새로운 인생을 열어준 빵. 오른손으로 제빵 작업을 하는 것이 여전히 힘들긴 하지만 이제는 제법 익숙해져서 무리 없이 일을 해나가고 있다. 그런데 윤태홍 씨는 왜 하필 재활의 방법으로 제빵을 선택했을까?
밀가루라는 자체가 손에 힘을 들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꾸 이렇게 만져야 되니까. 그때 당시에는 손에 감각하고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이제 뭐 뜨거운 것도 모르고 딱딱한 것도 모르고 감각이 없으니까요. 손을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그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그때 당시에는 그 지원 자체가 제과제빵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국가에서 지원해 주는 게 있었어요. 이제 그거를 해가지고 이제 하게끔 됐죠. 근데 해보니까는 너무 재미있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하고서는 바로 자격증 따고 자격증 2개 다 따고 이거 이제 가게 저기 제과점 다니면서 아 나도 해야겠다 그러고서는 거의 1년 만에 오픈을 한 것 같아요, 저희가.
하루 평균 100여 명의 손님들이 다녀간다는 윤태홍 씨의 빵집. 5평 남짓의 이 작은 가게, 매출은 과연 얼마나 될까?
연 매출은 얼마 정도?
한 1억 3천에서 한 1억 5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억 3천에서 1억 5천 정도.
가게를 열자마자 매장 가까운 곳에 대형 프랜차이즈 매장이 들어서면서 고비가 찾아왔지만 그래도 잘 버티고 있다.
프랜차이즈가 들어오면은 동네 빵집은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당연한 거고 그렇게 여기저 왔으니까요. 그래도 뭐 지금 8년째 같이 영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프랜차이즈하고 저희하고 차별화된 전략을 세워가지고 약간 먹힌 것도 있고.
윤태용 씨의 5평 남짓 작은 가게 성공 비법. 기적의 열쇠 그 첫 번째, 최상의 재료로 만든 건강한 빵을 제공하라. 이 가게에서 빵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다는데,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건강한 빵을 만들기 위한 필수 재료, 이것은 무엇일까?
아, 이게 호밀 샤오종입니다. 그러니까 천연 발효종을 하기 위한 밑거름이 되는 거죠. 가장 종균입니다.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걸 쓰게 되면은 지금 빵이 건강한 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바게트, 폴리시 바게트 할 때
빵마다 사용되는 발효종도 종류가 조금씩 다르다.
폴리시 종이라 그래가지고요. 같은 발효종인데 그 주로 이제 그 호밀이 안 들어가는 종류의 빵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일반 빵들이나 바게트 종류에서는 이런 폴리시 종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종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상당히 소화시키는 데 좋고, 하여튼 몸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별다른 첨가물 없이 단순한 재료들로만 건강한 빵을 만들어내는 중이다.
지금 제가 100% 통밀빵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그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신 그 발효종하고 그다음 100% 통밀, 소금, 물, 그것만 들어가는 거죠.
다른 건 전혀 안 들어갑니다.
이게 안 들어갑니다.
이스트 이런 거 좀 쓰지 않나요?
아, 이스트는 지금 저 발효종 자체가 이스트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집어넣을 필요가 없는 거죠.
맛에 차별을 주기 위해 다른 재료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주로 과일이나 견과류 등을 넣어 활용하고 있다.
요것도 무화과 호밀빵인데요. 무화과 빵에는 이제 설탕 버터가 전혀 안 들어가니까 좀 밍밍할 수가 있어가지고 또 과일로 무화과로 단맛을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빵이 하루에 50여 종. 작은 가게에서 만들어지는 양치고는 꽤 많은 편이다.
관심 있게 손님들을 보다 보니까 손님들이 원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 정성 때문인지 단골 손님도 제법 많다는데.
요건 딸기잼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거는 크림 발라져 있는 거.
밑에 요거 두 개짜리구나.
요거는 두 개씩 하세요.
몇 년 정도 되셨어요, 여기?
저요 여기 가게 계속 왔었어요. 처음.
대충 한 몇 년?
글쎄요.
8년째예요. 7년 됐나 보다.
8년?
네, 7, 8년 됐나 보다.
8년? 7, 8년 됐나요?
7, 8년요?
예. 이제 재료도 신선한 걸 쓰시고 또 몸에 좋은 재료만 쓰시는 것 같고 그 설탕도 많이 그게 딴 데보다 조금 덜 달고요.
이 빵집을 점수를 주자면 몇 점 줄 수 있으세요?
100점 만점이에요? 100점 만점에 <laughs> 100점. <laughs> 그래요. 계속 맛있는 빵 예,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재료를 고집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저도 부모님이 계시지만은 부모님 생각에 부모님이 드실 수 있는 빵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집에 갈 때 제가 부모님을 갖다 드리려면 좋은 빵을 갖다 드려야 되니까 그런 이유 중에 하나죠.
윤태웅 씨의 기적의 열쇠 두 번째는 과연 무엇일까? 어둑한 새벽. 아직은 모두가 잠잘 시간. 윤태웅 씨는 홀로 집을 나선다.
새벽부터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지금부터 가게 나가서 작업을 해야 아침에 그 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또 좀 작업을 해야 됩니다.
출근하시는 길이에요?
예, 출근입니다. 11시에 가게 문 닫고 집에 와서 잠깐만 눈 붙이고 지금 나가는 중입니다.
안 피곤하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laughs>
기적의 열쇠 두 번째, 영업시간을 반드시 준수하라. 이 시간의 출근은 가게를 시작한 후 10년 가까이 반복되어 온 일상이다. 이렇게 이른 시간에 작업을 시작하는 건 새벽부터 출근하는 사람들을 위해 제대로 된 빵을 만들겠다는 책임감 때문이라는데.
빵을 만들게 되면 한두 시간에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기 아침 출근 시간 6시 반, 7시 마치다 보니까 이 시간대에 나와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아침에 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따뜻한 빵을 또 손님들이 원하니까 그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영업시간 준수는 지금까지 그가 지켜온 철칙. 손님들이 가게에 오는 시간대에 따라 원하는 빵도 다르기 때문에 종류별로 작업 순서가 달라질 때도 있다는 게 윤태웅 씨의 이야기다.
아, 이건 모닝 커스터드라 해가지고요. 모닝빵 위에 슈크림을 듬뿍 뿌려주고 그 위에 피자 치즈를 얹어가지고 굽는 빵이에요. 아침에 사람들이 많이 찾는 빵입니다.
주변 가게들은 불빛 하나 없고 거리엔 지나다니는 사람 하나 없는 이른 새벽 시간. 홀로 가게에 나와 빵을 만들다 보면 아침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거리에 나오고 윤태웅 씨의 가게가 문을 열 시간도 가까워 온다.
이게 첫 빵이에요?
이게 지금 완성품으로는 첫 빵입니다.
첫 빵 딱 나올 때 기분 어떠세요?
냄새 좋죠? 기분 좋고요. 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빵을요?
아, 드셔보세요. 갓 나왔을 때 가장 맛있는 빵이니까 뜨겁습니다.
아이, 네, 아, 감사합니다.
이른 새벽부터 시작된 빵 만들기.
하나둘씩 구워져 나온 다양한 빵들이 가게 매장에 진열되고 손님들을 기다리는 이 시간. 윤태용 씨가 가장 설레는 순간이다. 출근 시간이 다가오고 거리에 조금씩 버스가 다닐 무렵 드디어 가게 첫 손님이 찾아왔다. 아침에 오는 손님들은 대부분 직장인들. 아침 식사를 대신할 빵을 사기 위해서 이곳에 들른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첫 손님이세요.
오늘이요?
예.
아,
왜 이렇게 일찍부터 빵 사러 오셨어요?
출근하는 길에 사갖고 가는 거예요.
아, 가시면서 드시려고?
아니요, 아니요. 회사 가서.
아, 회사 가서 드시려고요?
네.
아,
그 슈톨렌이라고 견과류가 한 8가지 들어가고요.
얼마나 웃겨신 거예요?
<laughs>
새벽부터 이곳을 찾는 또 하나의 이유.
우선 부담감이 없죠. 네, 부담이 없습니다. 다른 빵을 먹으면 방부제가 좀 들어가나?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여기 빵은 부담이 없어요.
아침을 거르고 출근하는 사람들의 허전함을 윤태용 씨는 잘 알고 있다.
아침에 저는 이제 나와의 약속이 될 수도 있고 손님과의 약속이 될 수 있는데, 손님들이 출근할 때 따뜻한 그 회사 가가지고 바로 빵을 드세요. 아침에 그러니까 식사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출근하시면서 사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시간을 놓치기 아까운 거죠. 시간을 놓치기 아까운 거죠. 왜냐하면 내가 그 시간에 빵을 안 만들면은 출근하셔가지고 못 드시잖아요. 진한 빵을 드시든지. 근데 갓 구운 빵을 드시게 하기 위해서 제가 그 시간에 꼭 지킨 걸로 하고 있습니다.
안 되신 날이 있나요, 그렇게?
8년 동안에 아직 오픈 시간은 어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없으세요?
예, 한 번도 없어요.
8년 동안?
예, 한 번도 없어요.
기적의 열쇠 세 번째, 남다른 할인 전략으로 고객을 확보하라. 이 가게 빵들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가격보단 좀 더 저렴한 편. 가격 경쟁력을 지키는 것이 이 부부의 경영 전략이다.
나쁜 재료 쓰기도 싫고, 그래서 그냥 그 상태로 좋은 재료 쓰면서 그 가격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픈한 가격 그대로. <laughs> 학생들은 20% 할인해 주니까 베이비슈가 200원이에요. 200원 들고 와서 그거 하나 먹고 가. 근데 되게 귀여워요.
그러니까 동네 빵집이다 보니까 문턱이 낮아진 거죠.
<laughs> 좋아. 그래서 좋아. 그런
문턱이 없이 됐으니까.
손님, 그러니까 팥도넛, 뭐 팥빵도 학생들은 600원씩 주거든요. 세일해서. 그러면 애들 하나씩 들고 와서 먹고 애들도 좋고 우리도 좋고. <laughs>
좋은 빵을 만들어 적절한 가격에 팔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는 윤태용 씨네 가게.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해 여러 활동에도 참여하고 있다.
빵을 다 만들고 잠시 한숨을 돌릴 시간. 윤태홍 씨가 가게를 나선다.
아, 광명시청에 안에 공정무역하는 작은 카페가, 북카페가 있습니다. 예, 거기하고 어떻게 우연히 알게 돼가지고 그쪽에다 빵을 조금씩 지금 갖다 주고 있습니다. 납품하고 있습니다.
빵으로 얻은 새 삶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어디든 환영이라는 윤태홍 씨. 이곳과의 인연도 그렇게 시작됐다. 그 마음이 전해져선지 손님들의 반응도 좋은 편이다.
저희가 일단 빵을 좀 저렴하게 받고 있고요. 또 이 빵이 팔리면은 좋은 일에 쓰여져서 좋고 빵도 진짜 맛있어요.
좋은 일 하시는 분한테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다는 거 자체가 좋은 거죠. 여기도 보면 여기 보시다시피 보면 준사회적 기업이거든요. 이 자체가. 여기 보면 공정무역도 하는 데라 참 좋은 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서로 조금이라도 도움된다는 게 자체가 좋습니다.
아메리카노 드려요?
이들 부부에게 빵집은 돈을 벌겠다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 공간. 정성을 다해 만든 빵에 부부가 느낀 행복을 담아 전하고 싶은 그 따뜻한 마음. 그것이 바로 이들이 만든 한평의 기적이다.
하는 동안에 즐겁게, 지금처럼 즐겁고 행복하게 하는 거 일단 그걸 목표로 됐고요.
그냥 이렇게 유지하면서 재밌게 건강하게 그게 잘 되는 거죠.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is all you need.